나 진짜 후회. 이제 나 이제 오만 원 받으면 안 될 것 같아. 오, 오? 이게 고마운 것인가? <laughs> 고맙지 않은 것인가? <laughs> 별이 몇 개야? 둘, 넷, 여섯, 여덟, 아홉. 와. 아우 씨. <laughs> 어 진짜. 웹 결합하고 캐치볼을 통해서 마지막으로 길들이도록 하겠습니다. 요청사항이 어차피 좀 하드한 미트를 원하셨고 엄지를 안쪽으로 말지 말고 그대로 살려서 사용한다고 하시니까 그 느낌 그대로 했는데 어, 가죽의 주름을 좀 최소한으로 해달라고 하셨는데 어, 죄송한데 하타케야마 수타 가죽이 안 생길 수가 없네요. 어, 그래도 좀 많이 신경 썼는데도 가죽에 주름이 있다는 거 어쩔 수 없을 것 같습니다. 첫 번째 레슨, 여유있게 끼기. 두 번째 레슨, 항상 끈 길이를 유의할 것. 짧게 매듭 지세요. 또 나중에 요만큼 차이로 못합니다. 자, 세 번째 레슨, 준혁이한테 시키기.
저는 태훈이 형이 해야 돼요.
음, 밸런스 맞춰서 끈 껴야 되는데 어, 아직까지는 조절할 수 있는 기회가 충분히 있기 때문에 우선은 순서에 맞게 끈을 낍니다. 자, 웹까지 결합했고 웹은 좀 여유있게 해달라고 하셔서 여유롭게 작업해드렸습니다. 조작감은 이 정도만 나오는 상태이고 하드한 상태로 유지를 해달라고 하셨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볼집 신나게 많이 쳐드릴 예정입니다. 안 잡힐 것 같은데 잡힐 것 같은 느낌? 그리고 조작감이 좀 안 나와서 이렇게 가볍게 했을 때는 좀 튀는 느낌입니다. 자, 그러면 볼집과 캐치볼을 통해서 길들이기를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.